오늘 처음으로 다 일어나 있다. 개꿀. 어? 정신 못 차린다. 어뷰징이니? 일로 끌고 와. 거기서 처맞고 있으면 어떡하니. 킨드 화났다 저거. 아지를 하는 거 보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예요 저거는. 이 맛에 인베 못 끊친 애가. 우리 정글 킨드리드가 들어왔거든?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킨드의 인생이 망해버렸어요. 속상하겠다. 정글 감수성 겁나 터지네 그냥. 짜장아. 화나서 미드, 미드 먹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이게 지금 내가 하고 있으니까 웃고 있지만 진짜 개빡치거든 진짜. 정글 하는데 팀이 저따위로 한다? 그니까 정글은 진짜로 어느 정도 초반 과정이 좀 정형화될 수밖에 없거든? 어느 정도는? 근데 그거는 이제 팀이 좀 받쳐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것도 안 하고 이제 그냥 망하라고 저렇게 방치를 해버리면 빡치지. 음. 너의 서름 난 안다. 너의 슬픔 난 알아. 어? 뭐야 이거. 아, 나 잘못 맞췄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도 레오나 킬이야. 얘 진짜 너무 속상하겠다. 진짜 되는 거 하나도 없네 그냥. 뭔가 인간이 재수 없으면 어디까지 갈 수 있나 그 테스트하는 건가? 아, 웃으면 안 돼. 동종업계이기 때문에 bottom 간다.
표식을 거두어 가다니 어리석다.
여기 와드에 또 걸렸어. 화가 나지. 날 수밖에 없지. 눈을 깔도록 하라. 니 때문에 킨드 빡쳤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살짝 오박이네 이거.
전장의 지배자.
니가 나 괴롭힐 거야? 나 이걸 빨리 먹어야 돼. 이걸 먹어야 살아나. 뭐야, 젤리가 왜 여기 있대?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달라고 온 것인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얘 삼십팔이야. 평생에 피티에스디를 남겨놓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의 삶을 살아. 내 눈을 마주치면 고통만 있을 뿐이야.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눈 예쁘게 안 뜨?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에스가 백이십 대 이십사는 뭐 보전이야? 근데 저 말도 맞아. 본인 캠프 먹었으면 저 정도 아닌데 그게 안 된다니까? 그게 인간이 하는 일이다 보기 때문에 이게 감정이 그렇게 안 돼요. 과연 킨드는 가해자인가 피해자인가? 이거는 내가 보기엔 팽팽한 쟁점이 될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아까 그 템 아니야 나. 어어 잠깐만. 그딴 괴롭힘은 좀. 너라도 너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잡어. 스택 스택.
전설의
매일매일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다. 솔직히 상대팀 입장에서는 진짜 속상했을 거거든. 아지르가 어? 저렇게 뒤진 순간 하기 싫었을 거야 사실. 이 롤에서 이 퍼스트 블러드 이 스노우볼이 좀 크게 굴러가는 편이라.
전설의
나도 좀 꺾어? 꺾어? 꺾어?
전설의
탈모가지를 꺾어버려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플레이 타임이 삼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더 놀고 싶다. 오, 뭐야.
더 놀게 해줄래? 아으, 아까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건 좀 잔인하긴 했다 진짜. 이거 무슨 브론즈를 학살해도 이렇게는 안 나올 텐데. 이건 일단 원인 제공자, 그리고 음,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자, 각각 징역 일 년. 내가 보기엔 캐니언이 와도 멘탈이 터졌을 듯? 저 아지르 보면 캐니언이 왔어도 <laughs> 멘탈이 나가지 않았을까. 아 근데 인베에서 우리 팀이 다 들어와 있는 게 보였잖아? 다 들어와 있는 게 보이는데 아지르가 저렇게 그냥 물려서 죽는다? 어? 정신 못 차린다. Abusing이니?
퍼스트 블러드.
나도 멘탈 나갔어 아마. 여러분 앞에선 애써 웃겠지만 속으로는 저 상놈의 새끼 때문에 또 공패네 하면서 어뷰인가? 딸깍딸깍 아닌가? 대린가? 딸깍딸깍 아 생배 중국인이네 딸깍딸깍 이러고 있었겠지. 이게 어쩔 수가 없어. 그냥 나만 잘한다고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아군의 똥이 내 몸에도 묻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딱 그거야. 저런 판은 진짜 자기 정글만 먹으면서 성장차를 찍어 누를 수 있는 스킬 시너지가 나올 렙까지 기다려야 된다? 예를 들어서 육, 육육 타이밍? 보띠오 육, 뭐 미드 육. 근데 그거는 이제 팀 단위, 이제 프로 단위 게임에서 나오는 사전 협의된 얘기고, 그렇게 협의를 해도 그거를 이행이 안 될 때가 있는데, 솔랭에서 뭐 예를 들어서 야 이거 초반에 불리하기 시작하니까 우리 다 눕자, 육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파밍만 해. 누가 말 듣냐 이거. 그렇게 다 눕는다고 가정을 해도 이미 성장 차이로 미드 정글이 계속 들어오는데 일단 눕자고 해도 안 누울 것이고, 다섯 명이 다 그냥 다 자아가 다르기 때문에 어차피 대줄 게 뻔한데 그 암울한 미래를 생각하니까 게임이 하고 싶지 않지. 당연히 이미 데이터가 축적이 된 거야. 여기 지금 롤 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이거 내가 그냥 쳐 누워도 답 없구나. 보띠오 제리네? 어, 성대는 노틸 드레이븐이구나. 스택 한번 터지면 톱날에다가 힘들고 와서 개패겠구나. 아이고 벌써 투포네. 야 나는 절정의 화살 하나 들고 있는데 어, 단판에 그냥 던지는 거지 그냥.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총공격이다.
그래 밀어 밀어. 아니 아니 이걸 밀어 이거.
퍼스트 블러드.
어디 벽에 붙어서 도망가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나는 이거 카이사 킬이네. 아, 이거 생각을 좀 잘했어야 되는데. 파이크를 잡아놔야 되는데. 파이크 보사먹기가 쉽지가 않거든? 아니요, 진짜 이씨. 손 떼. 손 떼. 난 안 가, 여기서. 나 여기 상주, 상주하는 사람이야. 개꿀. 내 거야, 내 거야! 나쁘지 않아. 누구라도 먹어야지, 저런 상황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 그거 썼거든?
생중
와, 이거 학살을 하네. 라칸이. 아, 저 킬이 내 거였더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진짜 이씨.
적을 학살
아니, 카이사를 그냥 겁나 죽여놨는데 어떻게 제압이 뜨냐, 카이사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든가, 들어오든가, 대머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면 어떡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아우, 진짜 위로 한 번만 움직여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저기서. 돌대가리 같은 새끼. 어? 야, 좀만, 좀만, 좀만! 야, 이거 왜 안 찍혀, 핑이? 오케이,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퀄라이저, 조심.
제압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지 혼자 안 올라왔지. 이거 밀다 죽는다 이제. 정확하죠?
제압되었습니다.
아주 그냥 다채로운 돌대가리 같은, 어? 어떻게 이렇게 생각의 범주를 안 벗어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 좀 해.
적을 처치.
계속해.
제압되었습니다.
그만해. 이거까지 딱 먹고 하자.
제압되었습니다.
때려, 때려, 때려. 쫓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한번 쓱 먹고 용턴 잡자. 아칸이 킬을 너무 많이 먹긴 했어. 근데 이게 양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다 긴박한 상황이라 조금 재수가 없었다고 보면 되지. 시계 좀 사올게 아들아. 사고치지 말고. 근데 진짜 좀 시계 좀 사겠다고 그 잠깐 잠깐 그 얘기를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보기에 우리 팀 전력에 칠 알이 나거든? 나 빼고 싸워버리네 그냥. 야, 왜 어디다 어디다 던져?
처치했습니다.
아, 안 되나? 공 괜히 썼다. 이게 이런 상황이 제일 안 좋거든? 약간 거의 시체 모드 발동하면서 이게 킬 한 두세 개 쓸어먹고 죽어버리면 갑자기 골드가 확 느는데 그 다음 데스에 이렇게 제압이 붙는 상황. 이게 제일 좀 속상해. 난 이미 플레이 이후에 한 번 죽었는데 또 한 번 이제 현상금이 붙어버리는.
탈진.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콩.
제압되었습니다.
시계, 시야, 시야, 시야. 이거는 void 가야겠네. 사실상 거의 원에이피인데 주포를 사버렸네. 치사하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저 진짜 쓸모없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칸이 진짜 잘해주는 것 같거든? 보기에. 라칸이 아칼리 커버를 진짜 잘 쳐주는데 또 죽어? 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약간 유리하긴 한 것 같은데 우린 그냥 원딜이 없거든? 그래서 불리한 것 같아. 이럴 거 그냥 이거 다 팔고 그냥 쿨감템 가라. 제국 가라, 제국. 그거를 진짜 생각이 없다. 저렇게 빼면은 누구 보고 호응을 해달라는 거야, 저걸. 그냥 빨리 궁을 쓰자.
적을 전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다행이다. 라칸이 진짜 잘한다. 이런 애쉬에는 그냥 너무 과분하다, 라칸이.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치, 숟가락 제압은 떼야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인정. 라칸 캐리. 너는 캐리 칠만하다. 얼마나 답답했을까. 가자. 참 신기해, bottom은. 한 놈이 일어나면 한 놈이 자고, 한 놈이 자면 한 놈이 일어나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왜 빼는겨?
아니 왜 누가 자꾸 백핑을 쳐? 어떤 상놈이. 아니 데리고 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그냥 진짜 카서스를 무슨 삼 일 정도로 생각하는 애들이 많어. 리신 컨디션도 안 좋아서 그냥 끝까지 해도 됐거든 사실. 아니 왜, 왜 이거를 거리를 안 좁히는 거야 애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 판테온 얘도 좀 문제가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로 빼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다. 이거 안 맞았으면 땄는데. 아니 왜 자꾸 백핑을 쳐 쟤는? 아니 이 각이 안 보이는 거지? 응? 솔직히 그냥 백핑 칠 시간에 시키는 거나 좀 했으면 좋겠다. 내가 막 어려운 거 시키는 거 아닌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지들끼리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얘는 못하는 판테. 봐봐, 스킬 배분을 여기서 이제 레나타가 완전히 놓쳤잖아, 판테 위치를. 그러니까 그냥 평큐로 먼저 때리고 나서 이제 거리가 벌어지면 이제 스턴으로 쫓아가는 식으로 해야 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턴부터 거는 상황은 그냥 필드에서 이제 딱 마주쳤을 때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저거는 못하는 판테.
와, 이걸로 씨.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쪽에 어시가 다섯 개인데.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진짜. 치사하게 점멸 쓰냐. 나 더 치사하게 시계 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약자를 상대로 너무 큰 횡포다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쟤는 그냥 지가 무리하다 지 죽으면 그냥 백핑 치네. 그렇지. 저렇게 하는 거야 게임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라면 한 방에 끝내겠는데? 그리고 게임, 게임 한 판 더 하자는 소리겠지. 엔드 게임? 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그리고 한 판 더 하자 이 소리잖아. 왜? 어, 그 소리, 그 소리겠지, 설마, 어? 어. 우리, 어. 설마, 어. 아니지? 어. 그런 거 아니지, 판테야? 아닐 거라 믿는다. 내가 우리나라, 어? 교육 수준이 그 정도는 아닐 거라고 믿어.